예, 오늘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바로 소비자 기업에 대해서입니다. 제가 이 스타트업을 하기로 마음을 먹고 이제 경영 관련해서 좀 공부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책을 읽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저를 화나게 만든 내용이 있었는데, 기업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떤 행동까지 하는지 그러한 내용을 봤을 때 화가 났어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가장 화가 났던 부분은 이것입니다. 이 대한항공으로 캘리포니아에서 서울로 가는 비행기보다 캘리포니아에서 서울을 거쳐서 필리핀으로 가는 비행기 값이 더 싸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필리핀으로 가는 티켓을 끊고 중간에 내리는 게 더 싸게 먹히는 거죠. 왜 그럴까요? 생각해보면 이유는 간단합니다. 한국인은 대한항공을 선호하기 때문에 더 비싼 표값을 지불할 용의가 있거든요. 그런데 필리핀 사람들은 그렇지 않죠. 그런데 한국인에게만 표값을 비싸게 매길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꼼수를 사용하는 겁니다. 이 최종 목적지가 서울인 사람은 한국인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가격을 비싸게 매기고, 최종 목적지가 필리핀인 사람은 필리핀 사람일 테니까 가격을 싸게 매기는 겁니다. 이거는 전략적으로는, 경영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전략이지만 이 도덕적으로 봤을 때 저는 좀 굉장히 화가 났어요. 이뿐만 아니라 이 구매 욕구를 자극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앞서 예시와 다르게 이런 것들은 사실 불법도 아니고 나쁜 행위도 아니에요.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과소비와 충동구매를 일으켜서 사회적으로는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이렇듯이 기업에서는 소비자들의 마음을 공략하기 위한 갖은 방법을 사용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대응할 만한 방법이 별로 없습니다. 애초에 서로 동등한 조건이 아니기 때문이죠. 일반적인 대책은 강제적이고 직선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까 대한항공 문제를 강제적으로 해결한다면 정부에서 가격차별 정책을 금지한다던가 이런 방법이 있겠지만 이런 경우는 경영권 침해죠. 그게 아니라면 그 차액을 무조건 환불해주는 제도를 만들 수도 있는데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정부의 방식은 이렇게 무조건 소비자의 편을 들어주는 방식. 그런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우리 중소기업, 중소상인들이 피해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이 방식을 담합으로 해결하자는 그런 해결책이 있었습니다. 바로 social commerce입니다. 그런데 social commerce는 망했죠. 그런데 이 문제를 놀라운 방식으로 해결한 웹사이트가 있었습니다. 바로 스카이스캐너라는 비행기표 최저가 어플입니다. 사이트입니다. 이 어플이 등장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더 이상 항공사에 속지 않고 가장 싼 비행기 표를 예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즉, 우리가 완전 경쟁 시장을 조성함으로써 시장 원리에 의해서 문제를 해결한 겁니다. 이 합리적인 구매를 하기 위해서는 완전 경쟁 시장이 조성돼야 합니다. 그런데 이 수익을 늘려야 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완전 경쟁 시장이 싫어요. 그래서 꼼수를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다나와 광고 한두 번은 보셨을 겁니다. 이 다나와 광고가 최저가를 찾아준다고 하는데 진짜일까요? 아닙니다. 기업들은 다나와를 속이기 위해서 갖은 방법을 사용을 합니다. 사은품을 풀거나 쿠폰을 뿌리고 다양한 할인 혜택을 줍니다. 이렇게 되면 누군가는 물건을 싸게 사지만 다른 누군가는 덤터기를 맞고 비싸게 사게 되는 겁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동안 신뢰하던 바이럴 마케팅, 사람들을 속이고 점점 불완전 경쟁 시장을 조성해왔습니다. 이제는 구매 후기조차도 신뢰할 수 없는 세상이 온 겁니다. 이 기업들의 공격에 소비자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해야만 할까요? 그런데 실제로 소비자가 대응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소비 문제는 개인이 고려해야 할 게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실제로 소비자들은 이 고려하는 비용에 비해서 이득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고민을 해야 할 유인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싸움에서 지금까지는 무조건 기업 측이 승리를 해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1시간 동안 일을 하면은 3만 원을 번다고 하는데 1시간 동안 물건을 찾아서 5천 원을 아낄 수 있다면 누가 굳이 고민을 할까요?
이 합리적인 소비를 하려는 기존에도 꾸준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만큼 기업의 방해 전략도 계속 있어 왔죠. 처음에 소비자들은 가격을 보고 물건 구매를 결정을 했습니다. 일단 제가 우유를 예시로 들어볼게요. 가격을 보고 결정을 하니까 기업에서는 용량을 줄이는 것으로 대응을 했어요. 그러자 특히 제가 칭찬을 하고 싶은 게 이마트가 등장을 하면서 우리가 리터당 가격을 쉽게 계산할 수 있도록 리터당 가격을 표시를 해줬습니다. 그렇게 되자 기업들은 품질을 낮추기 시작합니다. 이 말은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는 의미가 되고 결국에 브랜드 제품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의미죠. 그런데 브랜드 제품의 문제가 뭐죠? 바로 돈을 더 내야 된다는 겁니다. 이 기존의 고민을 해결하는 방식이 대부분은 돈을 더 내는 방식이었습니다. 최근에 소비자들의 편의를 위해서 패키징 서비스를 하죠. 그런데 이 밀키트 방식으로 판매하는 거는 개별 재료로 구매하는 것보다 훨씬 비쌉니다. 우리가 돈을 편의를 위해서 만들었는데 엄청난 비용이 이렇게 나간다는 거죠. 이렇게 우리들은 항상 기업들의 장사 속에 당해왔습니다. 그렇다면 정녕 우리들이 대항할 방법이 없는 걸까요? 예전에는 쿠팡이라고 social commerce를 통해서 집단 행동을 했었죠. 그런데 저는 이게 옳은 행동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결국에 실패를 했습니다. 이 social commerce는 결국에 가게 홍보의 장으로 변했습니다. 점차 쿠폰은 의미가 없어졌고 적자로 인해 사업이 망했죠. 그렇다면 완전 경쟁 시장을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요? 아주 단순하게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좀 전에 1시간 동안 고민을 해서 3만 원을 버는 사람이 1시간 동안 고민을 해서 5천 원을 아낀다면은 손해를 보니까 누구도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했죠. 그런데 이 누군가가 이렇게 1시간 동안 고민을 해서 5천 원을 아꼈어요. 그리고 이 노하우를 예를 들어 100원씩 받고 전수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 노하우를 10,000명이 본 거예요. 그러면은 이 노하우를 산 사람은 29,900원을 착각했습니다. 4,900원을 번 셈이 된 거고, 이 노하우를 판 사람은 한 97만 원을 벌게 된 거죠. 즉 이렇게 노하우를 공유를 함으로써 불완전 경쟁 시장을 점차 완전 경쟁 시장으로 탈바꿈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자세한 내용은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여기서는 설명을 하지 않고요. 당연하지만 이 방식은 말이죠. 단순히 최저가만을 제공해 주지는 않습니다. 저희 기업은 컨셉 소비 또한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특정 기업을 좋아해. 특정 인물을 좋아해. 그러면은 추가로 비용을 더 지불할 의미가 있어요. 그 외에 나는 뭐 공정 무역에 관심이 있다. 그렇다면 어떤 기업을 선택을 해야 될까? 더 친환경적인 제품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어디를 선택을 해야 될까? 이러한 질문에 저희가 대답을 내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이 말을 듣는 순간 드는 생각이 딱 있으실 겁니다. 이게 가능하다고? 이게 아까 전에 쿠팡도 말이죠. 결국에는 사업을 접었습니다. 지금 운영되고 있는 social commerce는 없다고 보면 되죠. 즉 위에 업무가 가능해지려면 기존의 업무를 상회하는 압도적인 효율의 방식이 있어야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어플을 만들려고 했었는데 최근에 오픈 GPT라는 게 등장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오픈 GPT를 사용한다면 더 좋은 뛰어난 어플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